세계적인 경기 불황으로 산업 전반에 걸쳐 축소 또는 투자를 미루는 기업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타격을 받고 있는 업종이 반도체가 아닐까 싶어요. 삼성전자는 반도체 부문에 20년간 300조 원 투자와 삼성 디스플레이 아산 캠퍼스에 4조 1천억 원을 투자하는 미래 먹거리를 위해 선제적인 투자를 하겠다고 선언을 하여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하여 아산시에 소재한 미국 코닝사가 5년간 15억 불 투자를 약속한 데 이어 아산시는 테슬라 기가팩토리를 아산에 유치 도전을 선언하는 등 아산시는 윤석열 대통령의 방미 최대 수혜처로 부상이 되면서 아산시에 투자를 하려는 투자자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삼성 디스플레이 바로 앞에 들어설 예정인 아산탕정 월드메르디앙 웰리지 소형 주택이 1차 완판에 이어 2차를 분양하고 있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산탕정 월드메르디앙 웰리지 충청남도 아산시 탕정면 용두리 724, 725번지의 지하 3층 지상 13층 공동주택 200호실과 근린생활시설 총 200세대를 공급하는 사업으로 전용면적 23.67에서 35.85제곱미터의 소형주택을 공급하는 사업으로 A동 199세대, B동 200세대 총 399세를 공급하며 A동은 마감이 되었고 B동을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당 사업지는 1에서 2인 가구에 적합한 원룸 1.5룸을 공급하며 준공 예정일은 2023년 9월에 예정하고 있습니다. 월드메르디앙 웰리지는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300m 내 위치한 주거시설로 풍부한 수요를 갖고 있으며 아산 신도시 탕정지구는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산업단지 배후 기능을 하고 있는 택지개발지구로 개발이 현재 진행 중에 있고 개발 면적은 155만 평의 수용인구 62,559명, 26,428호의 주택을 개발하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는 삼성이 2025년까지 13조 원을 투자하고 여기에 이번에 투자가 확정된 4조 1천억 원을 포함하면 고용창출 효과는 8만여 명이 예상되는 등 대규모 투자로 인한 유동인구의 유입으로 주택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전망이며 특히 소형 주택의 경우 공급이 많지 않아 희소성으로 인한 프리미엄이 예상되고 있어 투자에 대한 높은 수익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산시는 대규모 투자로 인한 인구의 유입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 10년간 인구는 12.6% 증가하고 세대수는 20.9%, 1인 세대는 29.8%가 증가할 정도로 소형 주택에 대한 수요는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당 사업지가 들어서는 탕정 신도시의 경우 아산시 지역 중 가장 낮은 평균 연령대를 형성하고 있어 1인 가구가 선호하는 주거 형태는 단독주택보다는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진 오피스텔고 같은 소형 주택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 있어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바로 앞에 들어서는 월드메르디앙 웰리지를 주거지로 선택하고 있는데, 상업지역에 들어서는 만큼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고 직주 근접의 입지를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A타입은 A동 120세대, B동 120세대, 총 240세대로 전 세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 채광이 좋으며 1.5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B타입은 A동 67세대, B동 67세대, 총 134세대를 공급하며 동향 67세대, 서향 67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타입은 A동 12세대, B동 12세대, 총 24세대, 동향 12세대, 서향 12세대. 풍부한 배후 수요와 산업단지에 인접하고 있는데 삼성 디스플레이시티와 산업단지 및 도시개발 사업이 계획돼 있는데 아산탕정 테크노 일반 산업단지에는 공동주택 3천여 세대, 학교, 지식산업센터, 산업시설 용지 등 아산탕정 일반 산업단지, 아산탕정 도시개발사업, 아산탕정이 도시개발사업 등 향후 개발, 건설, 산업단지 종사자 실거주 및 임대수요가 풍부해 공실에 대한 리스크는 걱정하지 않아도 좋을 듯합니다. 수납 공간을 요소요소에 두어 수납 공간이 풍부하며 슬라이딩 도어를 채택하여 보다 효율적으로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세대에는 천정형 에어컨, 드럼 세탁기, 빌트인 냉장고, 인덕션 등 빌트인 가전제품을 풀옵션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가스, 전기, 수도를 원격 검침 시스템을 두어 외부인의 불필요한 방문을 하지 않도록 하였으며 비디오폰 시스템을 적용하여 보안 및 사생활 침해가 없는 주거 단지로 조성 예정입니다. 인접한 지역인 평택 고덕과 비교하면 같은 면적 대비 1억 정도 낮은 분양가로 투자 가치가 높고 수요 대비 공급 부족으로 향후 가격 상승이 기대가 되며 높은 수익률을 바탕으로 시세 차익이 기대가 됩니다. 현재 높아지는 금리와 자재 값 상승과 인건비의 상승으로 1억대 분양 가격이 나오기 힘드나 당 사업지는 분양가 평당 800만 원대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토지 시세는 평당 1,200만 원대로 당 사업지 주거시설의 경우 800만 원대로 공급하는 만큼 향후 낮은 분양가격으로 시세 차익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월드메르디앙 웰리지의 계약 조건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계약금 1,000만원으로 계약서 발행, 중도금 대출 없음, 준공 후 대출 60에서 80% 가능, 분양 후 임대가 되지 않아도 1년간 연 12% 임대 보장제 운영으로 공실에 대한 리스크가 없습니다.